자, 얘가 보시면 이렇게 밤색이랑 검정색 두 가지가 있어요. 보이세요? 여기 털? 이 털이 이렇게 소복하게 들어가 있는 요런 아이인데 앞에 요런 식으로 가죽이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패딩 소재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따뜻함과 멋스러움, 그 다음에 비 오거나 눈 오거나 했을 때 방수 느낌까지 같이 다 잡은 요런 아이고요. 자, 바닥 보이세요? 자, 밑바닥 요런 식으로까지 다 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 확실하게 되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얘가 속굽이 좀 제법 있더라고요. 속굽이 제법 있어가지고 약간 키높이 느낌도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밍크털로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었을 때 훨씬 더 귀여운 느낌이 납니다. 자, 뒤쪽에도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는 요런 거예요. 자, 밑바닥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미끄럼 방지 확실하게 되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밤색 브라운 색깔 신발도 신어봤고요. 검정색 신발도 신어봤고요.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신고 이렇게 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낮 12시, 저녁 7시 다양한 온라이브로 함께해요.